수능특강 영어 독해 육 강의 구 번 글의 순서였고요. 제시 문장 먼저 봅시다. Self-control, 자기 통제라는 소재네요. 자기 통제란 can involve, 포함할 수 있대요. Choice, 선택을 포함할 수 있대요. Between smaller, sooner punisher and a larger later punisher니까요. 좀 작지만 빨리 맞는 벌칙. 그리고 크지만 나중에 맞는 벌칙이요. 그렇죠? 어찌됐든 지금 소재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둘 다 나왔어요. 소재가 어찌됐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 건데요. In this instance, 이 예에서는요. 즉 부가 설명하고 있죠. 이 예에서는 it is, 어, 여기선 강조용법이겠네요. 보니까 작은 빠른 지금 대체 안의 선택이 is most beneficial, 가장 이득이 된대요. 이미 글쓴이는 결과를 알고 있어요. 두 선택 중에 뭐가 좋다? 첫 번째 작지만 빨리 맞는 벌이 더 좋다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보세요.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요. 지금 여기서는 prospect of experiencing discomfort in near future, discomfort in near future이라는 것은 일 번이죠. 소재요. 그렇죠? 가까이 빨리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B 볼게요. 잘 보세요. Deciding whether to go to dentist, dentist 했을 때 예를 드는 거였고요. 그죠? 이 뒤에 보면 discomfort in the near future, discomfort in the distant future. 그럼 가까운 미래, 먼 미래, 소재 일과 소재 이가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는 의사의 소재를 다루고 있죠. 그렇죠? 맞습니까? 그럼 소재 일만 다루는 거랑 소재 일, 이 다루는 거 누가 먼저 앞설 것 같아요? 제시문장 소재 일, 이가 나와 있었어요. 소재는 같은 소재끼리 가야 된댔죠. 그죠? 그러니까 예시를 들면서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매를 빨리 맞는 게 좋은데, 그래서 예를 들자면 치과 의사를 볼 때는 가까운 미래 매를 빨리 맞을 거냐 나중에 맞을 거냐라는 예시가 나올 거예요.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맞습니까? 근데 불행하게도 이제 어떻게 해요? 가까운 미래를 뭐 뭐가 될지 모르겠으나 여기서 의사를 만나러 가는 예시가 가까운 미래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치과 예시 그대로 갔죠? 근데 likewise는 마찬가지로래요. 예를 들어야 마찬가지의 예시가 나오겠죠. 그렇죠? 맞습니까? 그럼 여기서 예시는 누굽니까? 소재가 쥐예요. 쥐. 치과가 아니라요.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해석 안 했죠, 아직? 그냥 선생님이 키워드만 잡아줬죠. 근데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되는데 예시를 들자면 치과 소재 안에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고, 근데 불행하게도 뭐 선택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요. 어쨌든 가까운 미래, 즉 벌을 빨리 맞는 것이 어떻게 된다더라. 그 유사한 예로 쥐가 있다더라. 예, 이해됐습니까? 답은 B, A, C로 가야 돼요. 문장 구조가요. 알겠어요? 문장 구조의 유기적인 구조, 논리적인 구조 흐름을 알겠어요? 그럼 왜 그렇게 흘러가는지 해석을 해서 한번 맞춰볼 거예요. 알겠습니까? 어찌됐든 아 가까이 벌을 빨리 받는 거랑 벌을 나중에 받는 거랑 뭐가 더 좋다? 빨리 받는 게 더 좋아요. 그죠? 근데 그게 뭔지 모르니까 예시를 들어줘요. In deciding, B 오세요. In deciding whether to go to the dentist. 치과 의사를 보러 갈 건지 말 건지 하는 결정을 예를 들어보자면 우리는 선택하는 경향이 있대요. Between enduring, 참아내는 것과 a small amount of discomfort, 작은 양의 불편함이죠. 가까운 미래의 작은 양의 불편함을 참아내는 것과, 이게 뭔지 모르니까 또 부가 설명 들어갔잖아요. From minor dental treatment니까 충치가 하나밖에 안 썩었어요. 그럼 소소한 작은 치과 진료를 받으면 되는 거죠. 그죠? 그 선택과 그 다음에 risking, 이번에는 두 번째 위험을 감수하는 건데요. 더 커다란 양의 불편함을 위험을 감수하죠. In the distant future니까 먼 미래의 불편함. 뭔지 모르니까 뭐요? From the an infected tooth니까 그 전에는 치아가 안 썩었는데 이번엔 썩은 치아를 치료해야 되니까 더 아프잖아요. 그렇죠? 그 예시를 들어요. 근데 혜택이 지금 가까운 벌을 처벌을 받는 거니까 minor dental treatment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나왔어요. 불행하게도니까요. 그럼 가까운 치료 받는다 아니면 나중에 치아 다 썩어서 치료받는다. 다 썩어서 치료받는다라는 내용이 나오겠죠. 그렇죠? 맞습니까? 불행하게도 the prospect, 예측을 하는 거예요. 뭐의 예측? Experiencing, 경험하는 예상, 상상을 하는 겁니다. 머릿속에서 그려요. Discomfort in the near future, 가까운 미래의 불편함을 경험하는 걸 상상한 거예요. 아, 나 지금 치과 가서 진료받아야 되네? 상상해버렸더니 그게 바로 뭐예요? 치과 방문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상상하는 것이 might exert, 아마 실행시킬 거래요. Such that의 결과입니다. 명사가 나올 땐 such예요. so가 아니라요. 그래서 그게 뭘 실행시켜요? 너무나도 강한 통제를 발휘해요. 우리 행동에 있어서 제재사항을 발휘해버려서 두려워지는 거예요. 치과 가기가. 아, 치과 가기 싫은데 하니까 제재사항을 걸어버리니까 우리가 피해버리는 거죠. Going to the dentist, 치과 의사를 찾아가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with the result, 어떤 결과를 갖게 되는 거죠? 우리가 고통을 받게 되는 건데 훨씬 더 커다란 불편함을 나중에 겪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된다라는 거예요. 결과적 용법으로요. 이해됐습니까? 근데 이제 치과 진료 소재는 끝났어요. 마찬가지로 쥐 얘기하는데 쥐 얘기 안 읽어도 스터디 내용 아셔야 돼요. 어떻게 해요? 쥐조차도 가까운 처벌을 받는 게 더 좋은데 쥐도 나중에 큰 처벌을 받는다라는 내용으로 끝나겠죠. 그렇죠? 볼까요? 쥐인데요. 어떤 쥐? 과거분사가 뒤에서 꾸며주네요. Given a choice between, 여기도 가까운 거, 그 다음에 먼 처벌 이렇게 나오죠. 어디까지? 어, 여기까지네요.
그 다음 조동사가 있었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쥐인데 선택을 주어, 선택에 주어진 쥐예요. 어떤 선택이냐면요. 받아들이는 겁니다. 일단 작은 충격이죠. 즉시는 작은 전기 충격이 있었나 봐요. 바로 이렇게 뭔가를 하면요. 그리고 받는 거예요. 강한 전기 충격은 십 초 뒤에요. 지금으로부터 십 초 뒤에 강한 전기 충격을 받는 것에서 선택을 해야 됐었어요. 쥐가요. 한마디로 A 버튼이 있고 B 버튼이 있어요. A 버튼을 누르자마자 전기가 찌릿 와요. B 버튼을 누르면 십 초 뒤에 전기가 세게 쾅 하고 와요. 근데 쥐는 어때요? 십 초 뒤에 선택을 하겠죠. 그걸요. 그렇죠? 당장에 그 작은 전류가 싫으니까. 어리석은 짓이잖아요. 그래서 그 쥐는요. 그런 선택을 해야 되는 쥐는 선택을 한대요. 후자를 선택하는 거니까 십 초 뒤에 강한 전력, 전기 충격을 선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전기 충격은 어떤 결과를 나타낸대요? With the result that it experiences. 쥐가 경험하는 결과죠. A considerably, 상당히 stronger, 더 강력한 쇼크, 충격을 경험하는 결과를 초래해요. Than it had to. 쥐가 겪어야 했던 것보다요. 그렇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자기 통제에 관한 예시를 두 가지를 들었었어요. 그렇죠? 자기 통제는 한마디로 내가 스스로 통제를 걸어버려서 나중에 더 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다라는 얘기였었죠. 얘는 변형 문제가 그나마 나올 만한 게 보시면 알겠지만 연결사, 연결사가 두 개가 크게 있으면 글의 순서도 되기가 상당히 유력하댔잖아요. 그렇죠? 여기 뭐 있었어요? For example 있었고요. Likewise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글의 순서, 연결사 다 유기적인 변형 문제의 구조랬고요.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얘는 문장 삽입 같은 경우도 만약 있었다면 이 B 이 부분이 문장 삽입이 될 수 있었겠죠. 근데 얘는 불가능해요. 보시면 알겠지만 문장이 다섯 개가 안 돼요. 즉 여섯 개가 돼야 되잖아요. 아니면 다섯 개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돼요. 그래서 연결사만 이렇게 잡아드릴게요.